University.
네, 아산역.
The station number is P172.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셋 아빠입니다. 지금 지하철 타고 천안에서 신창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선문대역입니다.
예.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게 지하철에서 이게 평일에도 자전거를 이렇게 태워주시네.
빠르고 편안한 KTX와 일반 열차, SRT 고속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예, 천안은 좋은데요. 이게 지금 그 맨 앞칸에 미니벨로를 이렇게 실었고요.
이 역은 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도시락을 운반 중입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맞춤훈련센터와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로 가실 분은 아산역 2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여기 아산역이에요.
This stop is Asan, Sogang University.
예, 아산역.
The station number is P172.
예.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KTX or SRT or other rail services. Thank you. Please watch your step.
기후위기 극복, 탄소중립 실천에는 자전거가 짱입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맞춤훈련센터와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로 가실 분은 아산역 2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전거 화이팅!
출입문 닫습니다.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